아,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뿅주입니다.
오늘 저희가 리본끈을 가져왔습니다.
뿅. 짠!
페이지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짠!
짠. 이거 좋아요? 네! 춤출 때 되게 정신 없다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게 우리였잖아.
난 없는 게 좋아.
있는 게 좋아요?
없는 거.
아, 없는 게 좋아요? 되게 갈리는구나.
페이지 이거 좋아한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네. 아, 눈 가리는 거?
네.
아, 진짜요? 아, 진짜 잘 나와요? 아닌가 본데? 잘 나와요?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또 오늘도 무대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 어우.
1대1 view로 찍어주세요.
신혜 씨.
네?
잠시만 들어가다 나오실게요.
페이지. 네. 내일 사녹 와요? 네. 진짜요? 내일 떨어진 분도 있다고 들었는데.
나왔어요, 결과가?
나왔어?
Oh my god. 사녹 나왔다고요?
100명만 올 수 있다는데 그게 넘었대요, 신청자가.
와! 고마워. 진짜요? 페이지 너무 고마워요. 내일 일요일 쉬는 날인데 저희 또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Happy Sunday.
<laughs>
Happy Sunday.
내일 무대도 많이 기대해주고 내일 의상도 예쁠 거니까 기대해줘요. <laughs>
페이지 피곤해요? 아니요. 피곤해야지 줄 게 있는데. 아, 얼마큼 피곤하다고요?
아, 엄청 피곤해요. 말이 안 나와요.
말이 안 나올 정도로 피곤해요?
진짜? 어떡해.
우리 은조가 뭐예요, 여러분?
엔딩 요정!
아니야, 비타민! 여러분, 비타민이잖아요. 엔딩 요정 맞죠? 아, 근데 비타민이니까 저희가 비타민을 여러분을 추첨을 통해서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날이면 날마다 오는 날이 아니에요?
추첨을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추첨할 방법을 추천해주세요.
그 페이지 번호 있나 지금? 네. 그 번호 우리가 부를까?
그럴까요? 번호가 몇 번부터 100번까지 있죠?
1번부터 100번?
네. 옆에 자리 몇 번이야?
없어요? 없어요? 아 진짜?
의자 있어요.
아, 추첨하는 거예요?
아.
우와.
오, 좋다.
근데 이게 6개가 있는 거지? 우리 6개 있지?
6병?
6병. 그러면 한 명씩 뽑자.
그래.
저희 사인이 담긴 비타오백. 주인공은? 주인공은? 자,
저도 비타오백
첫 자리는 없고요. 뒷자리가 1이에요.
와우.
뒷자리 1인 사람 put your hands up! 오케이, 오케이. 31번!
와우. 다행히 계시네요. 되게 많이 안 계시더라고요. 이 시간대에. 좋아, 좋아.
축하드려요. 축하합니다.
제가 뽑겠습니다. 두 개 뽑았네. 탈락. <laughs>
오케이.
한 번에 간다. 40번!
40번! 40. 없어?
집에 갔어요?
아, 다시 하자.
She's gone. 오케이. 바이.
17번!
17!
갔어요?
오! 축하, 축하.
역시 여러분 끝까지 남아있는 자가 승리한다고요.
승리한다.
몇 번을 원해요?
7번! 7번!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그래도 그거 못 뽑잖아요.
제가 물어봤어요.
오, 잘한다. 감사합니다.
심호흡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네네. 자, 뽑았어요.
빵 터지셨다, 빵 터지셨다.
5인데, 끝에 5인데, 앞이 뭘까요?
8.
재미없고. 85번! 맞아요. 85번.
85번.
없어요? 아, 오!
없어요?
내려오세요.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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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85번. 이제 우리 차례인가?
이거 전해드리래, 수민짱.
저는 이게 앞에 1번부터 있는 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저 이거 할 줄 알아요. 귀여워. 혜지 이거 알아요?
네. 카드 게임 하시려고요?
저 이거 배웠거든요.
할리갈리 제가 1등이죠.
어디서 배웠어?
야, 내가 1등 했잖아.
중간쯤에 있는 거 뽑을게요. 아, 나 맨 위에 있는 거 할까? 맨 위에.
운명.
57번.
오! 축축축.
저 몇 번이었죠? 38번? 28번? 48번? 이게 몇 번이더라?
섞이지 않는데, 전혀 섞이지 않는데 그냥 섞는 척 하고요.
뽑을게요.
네.
뽑았었던 분 아니지?
유아이가 싫어하는 오이! 오이, 오, 오이, so hot. So pretty girls in danger.
오! 아, 나 할래. 마이크 잡아, 안 줘. Hello.
괜찮아요. 괜찮아요.
맏언니의 픽은? 아, 알아, 나도 알아.
어? 몇 번인데? 어, 내가 뽑았어.
그럴 수가 있어?
운명인가 보지.
44번.
44.
44번.
4 4 4 4 4 4.
안 계시나요?
안 계세요? 다시 할게요.
44번. 오! 이거 운명이야. 이거 운명이야.
운명인 건가? 16번. 오!
Yeah. Yeah.
좋았어. 이 정도면 스무스하게 잘 뽑았네요. 왜냐?
맞아요.
저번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셨기 때문에. <laughs> 오늘은 건전하다. 어때요? 깜짝 놀랬죠? 비타 500 좋아서?
와, 놀랍다!
어?
아, 뭐야. 좀 더 다시.
와, 놀랍다!
<laughs> 좋아, 좋아.
다음에는 백병을.
백병?
지연이 사비로?
오, 맞아요. <laughs> 저희 오늘 처음으로 끈 안무 하고 했는데 어땠어요? 이게 더 나아요? 네. 오, 그럼 내일부터 계속 해야겠다. 오, 페이지가 좋아하면은 할게요. <laughs> 뭐? 드렸어. 페이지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네? <gasps> 가려고? 저희가 시간이 다 돼가지고. <laughs> 아니에요, 페이지. 아, 페이지 너무 고맙고 내일 사녹도 우리 힘내서 같이 하고 내일 팬싸에서 만나요.
내일 또 봐요.
페이지 너무 고마워. 진짜 고마워.
내일 팬싸 다들 오시나요?
오.
많이 와줬으면 좋겠다.
그니까.
왜일지 모르겠네.
<laughs>
나 또 혼나겠지? 이러면 내일 뭐 있나봐.
어떡해, 나 몰라. 나 몰라.
내일 까치.
이러면 팬츠 오늘 궁금해서 잠 못 잔다고.
그래요.
네.
오케이, 오케이.
페이지 고마워요.
그러니까 내일 꼭 오라고.
벌써 힘들어 보이셔.
알았지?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일 꼭 와요. 못 와도 괜찮아. 언젠가 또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안 괜찮대. 아니야, 우리 또 만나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드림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내일 만나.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바이바이요.
안녕.
잘 가요, 잘 가.
잘하요.
안녕.